제가 영원히 함께할 수원과의 재계약하는 날, 가장 먼저 한 것은 바로 이것을 갱신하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홈경기 날 빅버드에 입장하기 위한 필수 아이템이며 빅버드에 올 때마다 소중한 마일리지를 쌓게 해줍니다. 빅버드의 가장 좋은 자리에서 경기를 편하게 보기 위해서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단을 지역사회와 맺어주는 중요한 연결고리이기도 하며 각종 구단 행사에 참가할 때 내가 진정한 수원의 팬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카드가 아닌 내가 사랑하는 클럽에 대한 약속, 내가 사랑하는 빅버드의 자리를 지키겠다는 약속이자 수원의 자존심에 대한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수원에 남아 팬들과 영원히 함께하겠다는 약속을 지킨 것처럼 여러분들도 2016 시즌 빅버드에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을 약속해 주신다면 우리는 더욱 위대한 도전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자존심, 우리의 약속, 2016년 블루윙즈 연간회원권.
수원 삼성의 또 다른 이름은 약속입니다.